그 다음에
じゃあな。
밤에 오늘 또 시부야 역 앞 광장에서 태양 코프 개방할 수 있대요. 그러면은 이날부터 낮에 시부야 상가에서 연애 코프도 진행 가능. 상냥함 2랭크 이상 필요. <gasps>
聞いてたぜ、今の。
들었어 지금 그거.
ったく声かけづれえ もん あんの。
진짜 말 걸기 힘들었다고.
あのサイト、三島くんのだったんだ。
그 사이트 미시마군이 했다니.
我が輩たちのことバレてるんじゃないか。
우리에 대해서 들킨 건 아니겠지?
たとえそうでも、あの様子なら大丈夫だと 思うけどね。
그렇다고 해도 저 상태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一応、後でお話ししとくか。
일단 나중에 이야기 해둘까?
しかし、悩み事が集まるページな。
그런데 고민을 쓸 수 있는 페이지라니.
こいつは意外と使えるかもだぜ。
이건 의외로 괜찮을지 모르겠어.
まあいい。ともかく大物探しだな。
뭐 됐어. 어쨌든 거물 찾기야.
それが見つかるまでは準 備ね。
그걸 찾을 때까지는 준비야.
見つかったらまたパレス行くわけだから、 装備とかも。
찾아내면 팰리스로 가는 거니까 장비 같은 것도 준비하고.
ってああ、
에 뭐야?
何よ急に。
너 왜 그래 갑자기?
俺ら、次期試験じゃ ねえ。
야, 우리 곧 시험이야. 아니야? 시험?
その様子じゃ、今回もひどそうね。
그 상태론 이번에도 심하겠네.
おお、お前だって英語ばっかだろ。
너도 영어밖에 못하잖아. 영어밖에 없잖아.
何もできないよりいい じゃん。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단 낫잖아.
リュウジは日本語だって怪しいぜ。
류지는 일본어도 수상하다고.
お前は人間かどうかが怪しいんだよ。
넌 인간이지 어떤지가 수상하잖아. 어?
今のうまくね？
지금은 괜찮지 않아?
拳で語り合うか。
주먹으로 말할 테냐?
上等だこら！
좋다 이 자식!
やめろっつうの。
그만하라고 이 바보들아.
よーし。
자, 5월 6일 거 잘해야 되는데 일단 코프를 다 개방하느냐 아니냐인데 한번 보자.
なあ。
저거 했고 오늘 시부야까지 가야 되나? 얘랑 뭐 되나 본데? 말 걸어보자. 종이 표시 떴는데?
あ、いや。
모모가 모모가 높아야 되나봐. 아직 안 된다는 거죠. 이거 하고 싶어도.
うーん。あ、いや。
이거네. 이걸 할 수가 없는 거네. 지금 이걸 하려면은 상냥함이 올라가야 된다는데, 아 잠깐만, 상냥함 뭘로 올리지? 상냥함 올리는 게 있었는데, 아, 공부도 해야 되고 이거 큰일났다 야. 아니, 큰일 난 건 아니지만 쉽지가 않네. 일단은 그러면은 저거 먼저 뛰어야겠다. 시부야 가서 이건가? 이게 광장인가? 여기서 하나 띄울 수 있거든요. 커뮤? 이거다.
こんにちは。
이 아저씨한테 태양 커뮤.
こんにちは。
어? 뭐야? 대화 후 알바 2번 하고 다시 해야 된다고? 아, 알바가 어디서 했더라? 이 밑에였나? 큰일났다. 야, 이거 진짜 개 복잡하다. 이게 알바였나?
どうだ？
규동집 알바를 하랬는데, 규동집 알바는 뭐지?
どうだ？
다 똑같은 건가 이거? 잠깐만.
どうだ？
다 똑같네. 독서 있어요. 공부하는 것도. 무엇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십시오. 띵동댕 척척 박사님 가르쳐주세요. 띵동댕 척척 박사님.
お？
모르겠다. 가보자.
うん。
지금은 안 되는 거야? 이거 먼저 해야 되나?
うん。よーし。
おお。
오케이다. 알바를 첫 주에 했어야 됐네.
どうだ？うん。よーし。おお。
알바를 미리 연락을 해서 오픈을 해놨어야 되네.
どうだ？
이건 어차피 지금 아예 할 수가 없고,
うん。
알바 오픈 걸어놨고 다음부터 할 수 있고. 집에 가서 공부해야 되나? 이거 야, 이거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나? 뭐 좀?
頭にくるわ。
개 아깝네. 아야마 이치오메 여기도 뭐 떴는데?
よし。
여기도 카드 떴는데?
うん。
뭐 옥상이고.
あれ？
아, 이게 옥상 저게 커뮤인가 보다. 그 커뮤인가 보다 저거. 아까 제 타카마키 아니랑 하는 커뮤 때문에 저 카드 뜬 건가 보다. 여기선 카드 왜 떴지? 삼촌이란다. 여기 집주인이랑 하는 건가? 체력이고 이거는.
どれにするんだい？
뭐라고 써있는 거지? 이게 다 뭐지? 어차피 세 개 사는 거예요, 파는 거예요? 이게 뭐야? 잠깐만. 제가 사는 거예요, 파는 거예요? 이거 지금?
どんなご用だい？
소지수인가 이게? 질러봐. 맞나 보다. 사는 건가 보다. 다 사. 모르겠다 뭔지. 아이템. 이 영화관은 뭐 하는 데지? Grocery store는 뭐 있나?
どうぞごゆっくり。
아, 이것도 물약 같은 거네. 98, 아, 너무 많아 이거는. 빠밤빰 이 자판기가 SP up 자판기였지? SP up 사고 이 SNS는 뭐냐 이거는? 아, 이게 그건가 보구나. 홀드 걸어놓고 저 SNS가 그건가 보다. 미션 하는 거. 집에 가서 지금 공부할 수 있나 혹시?
おい。
뭐 있나? 커뮤인가?
なあ。
知るか。知るか。
시루까? 커뮤 안 되나 보네.
おう。
어, 이거 이게 공부인가 보다. 이건가?
戸締まり頼んだぞ。
이게 공부인가? 아, 이게 공부구나. 아, 공부 비 오는 날에 하면 잘 되는데.
どうだ？
두 칸 올랐네 그래도.
よし。
うん。
찾았다, 공부하는 거 드디어. <laughs> 5월 7일.
おい。
うん。
뿅뿅뿅뿅뿅뿅뿅.
そうそう。
수업 시간이네. 문제 내나 본데?
じゃあ教科書開いて。
교과서 쳐봐라 이 새끼들아. 일본의 모모의 모모는 모모는 세계의 무슨 SF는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은 악녀? 악녀라고 하는 걸 요즘에 무슨 말이냐 이런 건가? 뭐지?
뭐냐? 뭐야 이게? 함군? 예?
わかるかしら？
알구나 있나 몰라? 토모니? 토모니 오토코 모모 모모세루 요나 모모카로 여성 오 일방적으로 말하는 거? 뭐 아니야? 뭐야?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거. 이거 뭔 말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오늘 뭐가 오류가 났나봐요. 이게 제대로 안 뜨네 후원이. 감사합니다. 이따 한번 손봐야겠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토린 무슨 스타? 파무 파타루 에린 엘리자베스? 이게 뭐냐? 토린 팜무파탈?
その通り。
아, 왜 맞은 거지? 트릭스타 팜무파탈 엘리자베스? 트릭스타는 뭐지? 뭔 얘기야? 이게 내가 왜 맞춘 거지? 야, 이거 세상에 문제도 모르고 답도 모르고
やるじゃねえか。
이거 뭔지를 알아야지. 이거 큰일 났네.
よし。
갈수록 바보 되네. 그 배짱도 올리라 그랬는데 용기 뭘로 올리는 거지? 배짱 올리는 방법이 있던데 <clears throat> 그거 혹시 다른 분 아시나? 여기 있다. 전체적으로 자유시간 절약에 가장 중요한 건 수업 땡땡이가 발생. 팰리스 메멘토스 공략일 밤에 자유행동을 할 수 있는 절제를 올리는 것. 절제의 최초 개방은 마다라메 팰리스 클리어 2일 후. 개방에는 배짱 랭크 3이 필요. 지금부터 배짱을 올려서 준비해야 된다. 배짱을 효율적으로 올리려면 빅뱅버거 챌린지가 가장 좋지만 여기엔 지식, 재주, 랭크도 같이 필요하므로 초반에는 주로 책이나 DVD 등으로 올려야 한다.
책이나 DVD 어디서 올리는 거지? 랭크 3를 하기 위해서는 16개가 필요한데 도서실에서 해적전설 대출로 3개, 시부야 영화가 뭐야 대박. 이거 좀 알고 계셔주세요. 텍스트 복사해서 깔아놓을게요. 장난 아니네 이거. 완전 개토 나오는데? 이거를 하려면은 야씨 DVD 보고 책 보고 하려는데 아 이것도 올려야 된다고 하는데 스토리 진행하려면
ろくな書き込みがねえ。恋人やら親への愚痴ばっかだ。
쓸만한 글이 없어. 연인이나 부모에 대한 푸념뿐이야.
パレスを持ってそうな大物の依頼。そうな 気配もねえし。
팰리스를 가질 것 같은 거물의 의뢰가 들어올 것 같지도 않고
ネット、限界あるね。
인터넷 역시 한계가 있어.
これで 名前や居場所までって言っても。
이걸로 이름하고 장소까지는 안다고 해도
自力で探すしかねえか
혹시 우리가 스스로 찾을 수밖에 없는 걸까?
警察も見逃してる大物、足 で見つける気か？
경찰도 모르는 거물을 발로 찾아낼 생각이야?
だよな。
그것도 그렇지?
とりあえず、試験終 わるまで待つか。
일단 시험 끝날 때까지 기다릴까?
もうちょい様子見て、いよいよ見つかんなきゃ、そん時は。
조금 더 지켜보고 안 나오면 그때는. 아,
あ、
ここ、侵入禁止のは ずだよ。
여기 출입 금지일 텐데?
話終わったらすぐ出るって。
이야기 끝나면 바로 나갈 거라고.
つか、会長さんが何か用っすか？
근데 회장님이 무슨 용무야 우리한테?
問題児くんに噂の彼女。 それに訳ありの転校生。
문제의 소문의 그녀, 거기에 사연 있는 전학생.
変わった取り合わせだなって思っ
특이한 조합이라고 생각해서. 뭐?
感じ悪。
재수없어.
ところで、
그런데
鴨志田先生といろいろあったみ たい だ。
카모시다 선생하고 여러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카모시다? 뭔 개소리야?
とぼけてるの？
장난하는 거야?
それくらい接点ないってことです。
그 정도로 접점이 없다는 거지.
ふん。前歴のこと、鴨志田先生が広めたらしいわね。
전력에 대해서 카모시다 선생이 퍼뜨린 것 같던데?
バレー部員を使って。
배구부원을 써서?
憎くない？鴨志田先生 の。
싫지 않아? 카모시다 선생 말이야.
さっきから何なんすか？
좀 전부터 뭐 하는 겁니까?
つかこいつすげえ人間でき て るんで。
근데 이 녀석 굉장히 인간이 됐으니까.
気を悪くしないで。 鴨志田先生の件で 動揺してる 生徒も多い の。
나쁘게 생각하지 마. 카모시다 선생 건으로 동요하는 학생도 많아.
予告状みたいなおか しな張り紙の噂もな かなか消えないし。
예고장 같은 이상한 선전물 소문도 없어지지 않고.
意外。新島先輩ってあんなセンスない張り紙のこと気に してんだ。
의외로 니지마 선배가 그런 센스 없는 종이 쪼가리에 신경을 쓰네.
センスねえことはねえと思うけど。
센스 없다고는 생각하지 않아.
つか、もうよくねえっすか？
근데 이제 됐습니까?
話、
계속 말하고 있으면 나갈 수 없는데.
悪 ふ ざけに付き合わされる身にもなってよ。
질 나쁜 장난에 휘둘리는 쪽도 생각해줘.
悪ふざけ。
질 나쁜?
そうそう。
그래 그래.
ここね、例の事故もあったし、 閉鎖することになったの。
여기 말이야. 예전에 사고도 있었으니까 폐쇄하기로 했어.
誰かさんたちが無断で入ってる って、そんな噂もあるし ね。
누군가가 무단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그런 소문도 있으니까.
お邪魔してごめんなさい。
방해해서 미안해.
何あれ。
뭐야 저년? 아니 뭐야 저거?
目つけられてるな。
감시당하고 있어.
あの女、なかなか頭が切れそうだ。
저 여자 머리가 꽤 좋은 것 같아.
用心し ろ。
조심해야겠어.
マジでムカつく。
아 진짜 열받네. 방심할 수 없어. 방심할 수 없어 뭡니까 그게? 아, 방심할 수 없어 없어 나 이거겠지?
めんどくせえことになったな。
귀찮게 돼버렸어.
そういえば、ちゃんと勉強もし ろよ。
그러고 보니까 제대로 공부도 하라고.
と日常の行動すべてが力になると思え よ。
특히 류지. 지성으로 푸는 함정도 적지 않을 테니까 일상의 행동 전부가 힘이 된다고 생각하라고.
そうだね。
그래, 궤도를 위해서라고 생각하면 공부도 열심히.
怪盗のためって思えば勉強だって。
まあ、そうだけどよ。
뭐 그렇긴 하지만 모처럼 세상 바꾸기다 하고 기합을 넣은 참인데 기분이 안 나네.
せっかく世直しすんぞって気合入ったとこなの に、乗らねえな。
だったらその前に、面白い場所へ連れて行って やろ
그러면 그 전에 재밌는 장소로 데려가 줄까?
う。もともと我 が輩の仕事を手伝うって約束だしな。
아, 원래 이 몸의 일을 돕기로 약속했었으니까.
あ？
뭐?
仕事？
일?
我が輩についてこい。
이 몸을 따라오시오.